정말 이 그 요즘 세상을 보면 모든 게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다. 아, 그리고 상당히 또 위기를 맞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그 이십 세기 얼마 전에 이제 어, 이십일 세기에 들어왔습니다만은 이십 세기에 그야말로 그 과학기술의 발전, 어, 그리고 세계화 이런 여러 가지로 해서 그 그야말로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그 풍요하고 또 행복한 그런 시대를 맞이해서 또 이십일 세기는 그보다 더 화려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이십일 세기에 이천 년에 들어와서부터 여러 가지 그 이 자연재해를 비롯해서.
네, 지금부터 서울대학교 리더십센터가 후원하고 대전발전연구원이 주관하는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일 기 순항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가 후원하고 대전발전연구원이 주관하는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제일 기 순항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여러분 나름대로 모두 정말 직장을 갖고 계시고 또 사업하시면서 바쁜 가운데서도 열심히 수업에 참여해 주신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순항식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정말 순항한다는 것은 이제 정말 배가 출항할 수 있는 준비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이제 바다로 정말 미지와 블루오션의 바다로 내보내는 그런 자리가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 과정을 만들었던 가장 첫 번째 동기는 세종시라는 정말 대한민국의 새로운 행정도시가 탄생했기 때문에 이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도약하는데 딱 두 가지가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남북 분단 문제하고 이 공공성의 퇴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남북 평화 통일을 위한 기반을 만들어가면서 또 한 가지 이 공공성 회복하는 것이 앞으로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그 공공성 속에는 기초 질서를 확립하고 신뢰를 또 우리가 심고 또 그리고 규범을 지키고 또 약자를 배려하는 그런 사회적 자본이 충분한 나라가 되어야 할 것이고, 또 한 가지 우리 사회에 지금 수도권 과밀화라든지 지방의 공동화 문제 때문에 국토 균형 발전을 도모하고 분권을 촉진해야 되는 그런 과제를 안고 있는데 바로 그런 것들이 공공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종시를 대한민국 공공성 회복의 일 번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런 이유로 바로 이러한 공공 리더십 과정이 만들어졌습니다. 따라서 각자 공공 분야에서 공익을 위한 노력을 하셨다면, 또 민간 분야에서 사익을 위한 노력을 했다면, 이제는 공익과 사익이 수렴하는 공동의 리더십, 공동의 영역을 만들어보자 해서 이 공공 리더십 아카데미를 만들었고, 여러분들 앞으로 큰 역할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세종시라는 새로운 도시 속에 만들어진 그 중앙정부 공무원들과 우리 대전의 공무원 그리고 공공 분야 그리고 또 민간 분야가 교류하고 공감하고 네트워크 만들기를 위해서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공감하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국가 비전을 창출하고 그 전략도 만들어가는 그런 뜻깊은 네트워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과정이 개설됐기 때문에 이 과정이 끝난다 하더라도 동기간에 또는 아래 기와 끊임없이 교류하면서 정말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주역이 되주시기를 진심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순항을 축하드리고 또 같이 함께 하신 이기 여러분도 순항하는 그날까지 정말 열심히 이 과정을 수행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 생각에 그 저희들이 이렇게 한 이 수고가 좀 저 개인적으로는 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좀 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어, 갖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새로운 시대라고 하는 건 좀 우리 사회가 산업화에 성공하고 그러면서 이제 오늘날 많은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 또 새로운 국가 발전과 성장의 시대, 또 어, 새로운 인간적인 사회로 이제 넘어가야 할 과제를 지녔다고 생각하는데, 이 그러한 시대로 넘어가는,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의 근대화와 산업화의 시대를 넘어서서 새로운 시대 정신과 실천을 구현해내는데 우리 이 많은 일들이 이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이 지역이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하나의 개인적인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그 총장님이 중간에 생각나지 않는다는 부분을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이어서 그 말씀을 한마디만, 그 사실은 총장님이 이제 제가 보니까 대략 어, 서너 가지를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 일종의 어, 소집단, 개인, 개인의 성향, 소집단의 취향 이런 것들이 이제 일종의 맞춤형 시대로 넘어가는 경제적 산업형 산업화에 있어서의 새로운 경향을 말씀하신 것 같고, 또 일종의 개방적 혁신을 통해서 모든 일들이 공개화되고 투명해지고 서로 검토받고 검토하는 시대가 되어야 한다는 것, 그 다음에 융합, 상호작용 이런 말씀 속에서 이게 사실은 오늘날 집단지성이라고 하는 이제 새로운 시대적 지성의 융합 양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또 동반자 사회를 말씀하심으로 해서 이제 불평등과 부정의로부터 사회가 전체적으로 해방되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그중에 생각이 나지 않으셨던 부분은 이제 절제와 도덕문화의 시대가 새로운 시대의 흐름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말씀을 아마 중간에 잘 생각이 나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이런 것들이 새로운 시대 정신이 될 수도 있겠고, 새로운 시대 정신은 사실은 아무도 지금 모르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개척해 나가야 할 상황이어서 그런 새로운 시대 정신을 만들고 실천해 나가는데 이 지역의 오늘의 이 모임들이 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제 개인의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저도 어, 힘이 닿는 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수증서 성명 김남동. 위 사람은 대전발전연구원이 주관하고 서울대 공공리더십센터에서 후원하는 변화와 창조의 공공리더십 아카데미의 전 과정을 이수하였기에 이를 인정함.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 위의 인정에 의하여 본 증서를 수여함. 주관 대전발전연구원, 후원 서울대 공공리더십센터. 공로패 성명 박준철. 귀하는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펠로우 자치회장으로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공공리더의 전형을 보여주신 공이 크므로 높은 뜻을 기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 후원 대전발전연구원 주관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봉사패 성명 강원석. 귀하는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펠로우 자치임원으로서 봉사와 헌신이라는 리더의 역할을 충실히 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 후원 대전발전연구원 주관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봉사패 성명 김남도. 이하 내용 같습니다. 봉사패 성명 신윤석. 이하 내용 같습니다. 기업회 사무총장 민병찬. 귀하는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일기 펠로우로서 사무총장을 맡아 기여한 공이 크므로 삼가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 후원 대전발전연구원 주관 공동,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기업회 재무국장 배경주. 귀하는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일기 펠로우로서 재무국장을 맡아 기여한 공이 크므로 삼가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 후원 대전발전연구원 주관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헌신상 강은모. 귀하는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펠로우로서 공익 실현을 위하여 헌신하신 공이 지대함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 후원 대전발전연구원 주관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헌신상 성명 배상은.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계시고.
예, 창의상 성명 곽영교, 귀하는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펠로우로서 창의와 변화의 프로그램 정신을 구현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 후원 대전발전연구원 주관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네, 창의상 성명 김재만, 이하 내용 같습니다. 창의상 성명 성정모, 이하 내용 같습니다. 창의상 송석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창의상 이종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창의상 성명 이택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창의상 성명 임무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창의상 성명 함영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제일 기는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에 다음의 금액을 기부할 것을 약정하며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인증패 에, 성정모, 당신과 함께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끄는 변화와 창조의 리더십 과정에서의 열정과 순수의 시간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세월이 지나도 당신의 모습을 마음에 담아 기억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 아카데미 일기 펠로우 모두가 드림. 네. 그리고 네. 감사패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 센터장 조영달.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패 서울대학교 공공리더십센터 연구협력위원 신천식. 내용은 같습니다.